아, 여기 촬영장은요, 영등포 일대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예요?
더 가까이 붙어 baby right now. 어둠에 숨겨진 날 찾아줘. 흐릿한 내 향기를 따라와줘. 화려한 불빛
아, 타임스퀘어 근처라고 합니다. 네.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네, 뮤비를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 모르셨죠? 네, 또 멋진 공간이 마련돼 있어서 어, 화면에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서 어, 너무 좋습니다.
겹칠 때 내게로 다가와 날 안아줘. 냉정과 열정 사이 어둠이 찾아온
제 모습도 까리하면서 예, 멋있지 않습니까? 예. 가죽 바지 굉장히 오랜만에 입어보는데 오늘 첫 출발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멋있게 완성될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왠지 더 네가 생각나는 이 밤.
저랑 만났던 분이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그 녀석의 절규, 절규신입니다. 예. 남절규라고. 절규하고 오열하고 갑자기 어디 갔지? 나 혼자 두고 어디 간 거야? 하면서 이제 절규하면서 제스처도 좀 격하게 해보기도 했고, 카페에서 공공장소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대뜸 절규를 하고 있어요. 화면엔 잘 나오니까 네, 괜찮지 않나.
어둠에 숨겨진 날 찾아줘. 흐릿한 내 향기를 따라와줘.
노래는 약간 이런 게 맞지 않아 근데? 대답 좀 해봐.
따라와줘. 화려한 불빛과 수채 타임.
네?
화려한 불빛과 수채 타임. 내 외로움을 감추지 마. 길을 잃어버린 순간 모든 게 흐릿한 순간 나를 완성시켜 You are my moonlight. 너의 그 입맞춤에 난
머리색이요? 아, 머리 색깔을 좀 냉정하면서 열정적으로 색깔을 바꿔봤어요. 네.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마음에 안 들거든요. 머리 색깔 이쁘다, 누나. 염색 맛집이네.
농담이고 색깔이 좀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일단 화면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멈추려고 애를 써도 You're my secret. 익숙하게 번져들어가 화려한 불빛과 suit and tie 내 외로움을 감추지만 버틸 수가 없어 더 이상. 날 위로해줄 수 있는 건 너뿐이야.
이 년 만인가요? 거의 이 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새 앨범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기분이 매우 매우 좋고 또 여러분들의 반응이 또 어떨지도 굉장히 또 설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음악적으로 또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앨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를 찾기에 넌 나를 잘 몰라. 더 이상 난 너의 내가 아니야.
점점 몸이 풀리나 본데?
네?
표정이 점점 나아지는데?
네, 어, 카메라가 점점 이제 익숙해지고 있어요. 무서워가지고 처음에는
표정 엄청 괜찮았어요, 이번에 진짜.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카메라가. 아, 왜 이러지? 멋있어, 멋있어. 아, 와, 제 댄서분들이 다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는 진짜 그냥 가운데서 숟가락만 얹었을 뿐인데 이렇게 멋진 느낌 나왔습니다. 와, 동민이 형 봤죠? 잘했다고 엉덩이 쳐주는 거 십이 년 만에 처음이에요. 와, 진짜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요. 제가 진짜 안무 연습 열심히 했거든요. 굉장히 오랜만에 또 춤을 추는 거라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아 있는데 몸이 천천히 좀 잘 풀리는 것 같아서 멋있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뭔가 뿌듯해요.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의상이며 노래며 뭐 뮤직비디오며 지금 삼박자가 다 어우러지고 있어서 이제 팬 여러분들의 큰 함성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화려한 불빛과 suit and tie 내 외로움을 감추지만 버틸 수가 없어 더 이상. 날 위로해줄 수 있는 건 너뿐이야. 금방이라도 터질 듯한 난 항상
오늘 위해서 특별히 안무 연습도 열심히 했고 오랜만에 댄스 앨범으로 또 선보이는지라 제가 뭐 비록 춤을 잘 추지는 않지만 열심히 노력을 해서 멋진 무대를 또 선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인트 안무가 또 이렇게 어깨 올리는 안무가 있는데 냉정과 열정 사이, 냉정과 열정 사이를 고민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이 몸으로도 표현하고 또 음악적으로도 표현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냉정과 열정 사이.
어, 지금요? 떠나가는 여자를 바라보는 아주 멋진 남자의 기다림. 아, 기다림은 아니지. 바라보는 처절한 남자의 느낌? 어디 있지 근데 그녀가? 그녀 어디 있는 거야? 어디 가나? 이런 느낌? 연기 어때?
오, 형. 형 할리우드 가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비행기 표 끊겠습니다.
깔끔. 아, 날씨 좋고 멋이 있고. 어? 야, 이럴 때 저기서 사진 좀 찍고 있자.
아, 내가 물론이지.
이렇게 사진 컨테스트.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웃겨.
난 지금 멋있다. 난 지금 간지난다.
아, 흉내, 흉내.
진짜 나왔어, 나왔어? 오, 오, 이거 멋있다.
인스타 각이다, 인스타 각이다.
어, 인스타 각이다 이거.
확실히 영상 찍는 사람이
오, 이거 뭐야?
잘하네.
색감 뭐야?
나 안 보여줘야겠다.
왜, 왜, 왜? 근데 제일 길어 보이게 찍었어. 하지만 앞차가 잘려버린.
예산 탈락.
까비 까비. 오, 뭐야, 길어 보여.
이것도 이 미터예요.
와, 이거 이거 괜찮다. 와, 오, 길어 보이게 어떻게 이렇게 길어 보이게 찍었어? 보내주세요. 와, 아, 다들 사진 맛집이네.
모델이 좋아서.
이거 좋다. 이거 보내주세요, 하린이한테.
모두의 영혼이 안 받아주세요.
너무 싫은 거 아니야? 미안 미안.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너무 멀었나?
네, 컷.
외국 같다 여기 약간. 화면에 되게 외국처럼 나와. 멋 좀 났나요?
네, 오케이 하겠습니다. 네, 옆에 갈게요. 지금 조명에 너무 멋있어.
끝난 거야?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끝났습니다. 드디어 저의 냉정과 열정 사이, 남우현이 부릅니다. 냉정과 열정 사이 뮤직비디오 촬영이 종료됐습니다. 굉장히 기나긴 하루였지만 네, 굉장히 보람차고 아주 멋진 뮤직비디오가 나오지 않았나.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실 만한 대작이 나오지 않았나. 너무 멋있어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후!
냉정과 열정 사이.